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기호 1번
회장 후보 장윤제,
부회장 후보 박채윤,
부회장 후보 송효재입니다.
여러분, 복도에서 포스터 많이 보셨죠? 저희 공약이 너무 궁금하셨다고요? 그러면 빨리 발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약! 여러분, 다른 학교들처럼 매점 없으셔서 너무 힘드셨죠? 그렇게 열심히 별마켓 갔는데 값을 더블로 받으셔서 더 힘드셨다고요? 저 기호 1번 장윤제도 항상 느꼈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겪으셨던 매점 부재의 고충을 개선하고자 제가 당선이 된다면 교내에 자판기 설치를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리고자 합니다. 간식 자판기에 대해서 실현 가능하지 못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기호 1번 장윤제는 초등학교, 중학교 두 번의 학생회장 경험을 모으고 모아 모든 공약을 실현 가능하도록 많은 절차를 거쳐 선정하였습니다. 사실 저희 학교는 2019년에 매점이 사라진 이후 기숙사를 준공한다는 이유로 매점 건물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매점을 다시 만드는 것을 2년째 선생님들과 논의를 해본 결과 불가능합니다. 교장 선생님과의 상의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저희는 간식과 다양한 여러분들이 먹을 것들을 넣어놓은 교내 자판기를 본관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간식 자판기가 설치된다면 여러분들은 더 이상 며칠 전처럼 비가 쏟아지는 날 혹은 눈이 오는 날에 별마켓까지 가지 않으시더라도 교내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식 자판기 속의 물품은 많은 학생들의 투표와 건의를 걸쳐 여러분들이 원하는 물품들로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저는 1, 2, 3층 여자 화장실에 생리대 자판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산고등학교 보건실에서는 생리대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긴급한 상황에 화장실 내부에서 꼭 그 필요한 상황에 없을 때가 있으시잖아요. 저도 한 번씩은 겪어보고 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민망한 상황을 겪지 않으시도록 화장실 내부에 생리대 자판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 아니 뭐야, 10분이 벌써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됐어? 아, 나 오늘까지 벌점 받으면 벌써 30점인데? 이러다 엄마한테 문자 가겠구나. 아, 어떡해. 여러분들 이런 경험 한 번씩들 다들 있으시죠? 저도 한 번씩 이런 경험이 있어서 여러분들의 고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아침에 빨리 일어나는 일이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죠. 그리고 설령 8시 20분 전에 등교를 마치고 학교에 도착하더라도 20분부터 50분까지 30분이라는 시간을 피곤에 찌들어 책상에 불편한 자세로 잠을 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 기호 1번 장윤제는 현재 영산고등학교의 등교 시간인 8시 20분을 10분 연장한 8시 30분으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게 10분? 아유, 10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10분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여러분들이 편안한 그 침대 위에서 10분이나 더 잘 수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라면을 기깔나게 맛있게 끓여 드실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3곡이나 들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20분을 마치기 위해 아침마다 고군분투하는 피곤함을 줄여드리고자 등교 시간을 10분 늘려 더 쾌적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기호 1번이 당선된다면 등교 시간이 10분 늦어진 만큼 기숙사생들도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아침 기상 시간을 10분 미루는 것 역시 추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 비는 오는데 우산 없고 이러다 탈모 생기는 건 아니겠지? 여러분, 이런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으시죠? 비는 오는데 우산 없고 정말 난감한 상황이 있었을 겁니다. 또 비가 올 때는 다른 사람 우산을 가져가기도 하고 실수로 우산이 바뀌기도 하고 정말 불편한 사건 사고가 발생합니다. 저도 이번 주만 해도 비가 와서 우산도 잃어버리고 책이랑 옷도 다 젖고 정말 기분 나빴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네 번째 공약, 양심우산 제도를 생각해냈습니다. 양심우산 제도란 학생회실에 이름을 적으면서 빌리고 반납하고 빌리고 반납하고 학교 구성원 모두가 우산을 쓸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저희 기호 1번을 꼭 뽑아주신다면 여러분의 책과 옷 그리고 머리까지도 모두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에 생겼어. 조금 일로 와. 자, 자, 시작.
네 번째
공약!
여러분, 혹시 밤마다 불빛 쫓고 있는 벌레라던가 야자 시간에 창문을 타고 날아들어오는 벌레와 눈이 마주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 지금 이걸 보고 계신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우, 정말 아는 사람들만 알죠? 왕나방과 눈이 마주치고 눈을 피하기까지의 그 긴장감. 얼굴로 날아드는 하루살이를 피해 전력 질주를 해본 경험. 꿀잠을 자고 있는데 귓가에 들려오는 모기 소리까지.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이 네 번째 공약, 방충망과 벌레 퇴치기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벌레 퇴치기란 파리, 하루살이, 모기 등의 벌레를 빛으로 유혹해 잡아주는 기기인데요. 이 기기가 위에서 말씀드렸던 고충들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몇몇 층은 방충망이 구멍이 나 있거나 심한 곳은 굉장히 크게 뚫려 있고 아예 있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충격의 도가니였던 이 방충망도 저희를 뽑아주신다면 저희가 깔끔히 없는 부분은 새로 끼워넣고 뚫린 곳은 갈아 끼우며 여러분이 더욱 쾌적한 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다섯 번째
공약!
자, 다음으로 다섯 번째 공약. 바로 함께하는 급식 메뉴 선정인데요. 급식이라 정말 제 삶의 이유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존재입니다. 점심 메뉴가 맛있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그날 하루를 살아갈 이유를 얻게 되죠. 그만큼 급식 메뉴는 예민한 저희 고등학생들에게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다섯 번째 공약이 완성되게 되었고, 이 다섯 번째 공약은 전자투표를 통해 가장 먹고 싶은 메뉴를 선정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호 1번을 뽑아주신다면 급식에 대한 불만도 훨씬 줄어들 테고 여러분의 삶의 질 또한 상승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발표 잘 들으셨나요? 아유, 뼈 했는데 다시 커트. 자, 편집 다시.
컷, 컷, 컷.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발표 잘 들으셨나요? 그럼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1번이란 학생이 먼저인 기호 1번!
학교를 바꾸는 기호 1번.
도전하는 기호 1번!
이처럼 놓치면 아쉬운 기호 1번!
놓치면 안 되는 기호
영산고
산뜻이 꼭
고칠게. 꼭 뽑아주세요.
나를 안 뽑아? 어이가 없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오로나민C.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C, 오로나민C.
뭐야, 오늘 여긴 어디예요?
여기 영산고등학교잖아요.
영산고등학교에 무슨 일로?
오늘 영산고 학생 체험을 해볼 겁니다.
아, 근데 지금 시간이 20분인데 여기 등교 시간 20분이라 하지 않았어요?
아, 뭐야. 기호 1번 장윤제 학생이 등교 시간 10분 늦춘 거 몰랐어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출발! 아, 너무 더워. 자, 아, 여기 뭐 마실 거 없어요?
기호 1번 장윤제 학생이 간식 자판기를 설치했다는데 모르셨어요?
그래요?
그럼 제가 맛있는 거 하나 뽑아올게요.
좋죠? 아, 땀이 뻘뻘 난다, 뻘뻘 나. 영산고 학생들이 너무 힘드네.
제가 마실 거 샀어요.
어? 이런 것도 팔아요?
와우.
맛있겠네. 잘 먹을게요.
네.
근데 저건 뭐예요?
이거는 기호 1번 장윤제 학생 공약인데 되게 멋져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첫째, 자판기 설치. 둘째, 등교시간 연장. 셋째, 양심 우산제 도입. 넷째, 벌레 퇴치 및 방충망 설치. 다섯째, 급식 메뉴 선정회의예요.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선거가 언제라고요?
7월 14일 선거예요.
그럼 저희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기호 1번 뽑을까요?
좋아요.
그럼 저와 함께 가시죠!